哇！
線啊，好似起線啊，好似。
好似係哇！
안녕하세요. 배달이TV의 배달입니다. 이 랠리 기억하시나요? Lee Yong Dae 김기정 대 당시 세계 랭킹 1위 수카물조 기대혼과의 경기. 전 세계 랭킹 1위와 현 세계 랭킹 1위의 대결. 경기가 성사되자마자 전 세계의 이목이 집중됐는데요. 이 경기에서 엄청난 일이 벌어집니다. 바로 여기 강한 스매싱에 버티지 못한 스트링이 결국 랠리 중에 끊어져 버립니다. 점수는 21대 20으로 이번 랠리에서 점수를 따면 첫 번째 경기를 가져갈 수 있는 중요한 랠리였습니다. 줄이 끊어진 채로 스매싱을 하자 공도 많이 떠서 날아갑니다.
好似係
줄이 끊어졌음에도 불구하고 네트 앞에서 필사적으로 공격하는 Lee Yong Dae. 이제 수카물조 기대혼 선수의 본격적인 Lee Yong Dae 몰아주기가 시작됩니다. 그걸 다 받아내고 공격 찬스로까지 이어가는 이용대와 끊어진 라켓.
보이시나요? 줄이 끊어졌는데 리턴을 저렇게 길게 받는다고? 이번엔 푸시 공격까지 이어가는 Lee Yong Dae. 상대 선수들이 수비를 위해 뒤로 빠져있는 틈을 타 앞을 노린 김기정의 센스 있는 득점. 줄이 끊어졌고 라켓의 밸런스가 무너질 법한 상황에서도 12번의 샷이 가능했습니다. 이 라켓 도대체 무엇인가? 시간을 거슬러 줄이 끊어지기 전으로 돌아가 봅니다. 이 장면이 가장 가까이서 찍은 라켓 모습이었는데요. 라켓은 요넥스 아스트록스 88S, 바로 이 라켓이네요. 줄이 끊어졌음에도 버티는 걸 보니 밸런스와 내구성이 대단한 라켓이라고 생각됩니다.
빨리 내려오라고. 어, 그럼 되겠다. 1초 컷이다, 1초 컷.